액션토이즈 대수신, 일명 메가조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요, 액션토이즈사의 SD 스타일, 즉 슈퍼 대가리, 슈퍼 데폼드 스타일의 마이티 디폼드가 되겠는데요. 자, 기존에는 이 스타일이 바로 ES 합금이라고 있었어요. 자, ES 합금에서 알 수 있듯이 ES 합금 시리즈는 초합금 제품들이죠. 자, 근데 이 마이티 디폼드 같은 경우에는 합금량을 없애고 이 마이티라는 이름에서 합체, 변신에 많이 중점을 둔 시리즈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변신 합체 기능 비중이 아주 뛰어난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일단 발매 사진을 봤을 때는 ES 합금보다 조금 작은 거 아닐까 라는 의문을 가졌었는데요. 자, 크기는 이따 차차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 자, 박스 정면인데요. 자, 분리된 5개의 메카와 합체된 메가조드 대수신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한쪽에는 각각의 분리된 메카들 티라노사우루스, 주 맘모스, 트리케라톱스, 사벨타이거, 프테라노돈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는 로봇 모드, 그리고 탱크 모드, 무장을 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뒷면에는 탱크 모드를 잘 표현을 해놨네요. 1億数千万年前の恐竜時代から今蘇った5人の戦士たち라고 써있습니다. 1억 수천만 년 전에 공룡시대로부터 지금 부활한 5명의 전사들이라고 써 있습니다. 제가 94년도인가 그때쯤에 TV로 방영해가지고 그때 수험생이었지만 이 POWERRANGER를 보기 위해서 열심히 집으로 갔던 그때가 기억이 나네요. 자, 분리된 5개의 메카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대수신으로 합체하기 전에 분리된 5개의 메카 수호수들이 되겠습니다. 자, 레드의 티라노사우루스, 옐로우의 사벨타이거, 블랙의 주 맘모스, 블루의 트리케라톱스, 핑크의 프테라노돈이 되겠는데요. 자, 이 친구들이 합체를 해서 다이노 탱커가 되고 다이노 탱커가 변신을 해서 대수신이 됩니다. 자, 먼저 티라노사우루스. 자, 얼굴 상당히 크고 손도 기존 디럭스급으로 봤을 때 비율이 굉장히 손이 크게 나와 있죠. 꼬리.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 나온 티라노사우루스들 중에 가장 비율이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SD이다 보니까 완전 변형이 아니거든요. 원래는 얼굴이 가슴팍으로 수납이 돼야 되는데 완전 변형이 그렇게 될 수가 없잖아요, 물리적으로. 자, 그래서 움직임이 기존에 나온 어떤 디럭스들보다도 아주 좋은 편에 속합니다.
고개 이렇게 위아래로도 움직이고 좌우로도 움직이고요. 자, 이렇게 허리도 움직여요. 엄청나죠? 자, 꼬리는 이제 기본 공룡의 모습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꼬리도 움직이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다리 같은 경우에도요, 거의 뭐 여기 이 스커트 아머, 사이드 아머를 펼쳐주게 되면은 이 정도까지 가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레드 티라노 중에서는 가장 훌륭한 것 같습니다. 자, 옐로우 사벨 타이거인데요. 얼굴 크고 꼬리 요만하고 다리도 작아서 굉장히 귀엽죠. 특히 이 앙증맞은 꼬리가 너무 매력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살짝 고라이온이 생각나기도. 자, 앞발을 이렇게 펼치게 되면은 살짝 누워있는 듯한 느낌 너무 귀엽습니다. 그죠? 사실은 달리는 모습인데 이 달리는 모습도 하찮고 너무 귀엽습니다. 자, 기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입 열었다 닫았다 할 수가 있고요. 변신에 따른 이 정도의 가동 능력. 아우, 약간 하울링하는 듯한, 물론 이제 고양이니까 하울링은 안 하겠지만 이런 식으로도 움직입니다. 자, 이 검치호라고 하잖아요. 이 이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봇으로 변신할 때 이렇게 위로 올리면 됩니다. 자, 그리고 주 맘모스. 칙 연기를 뿜으면서 등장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SD 치고는 거의 디럭스나 이 마이티디폼 이 시리즈나 거의 비슷합니다. 느낌이요. 야, 이 부분이 전부 다 이렇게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스티커가 하나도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도색, 이런 인쇄 퀄리티는 너무나 좋습니다. 이런 부분의 은색이라든지 이 매트한 질감들 너무 이쁘죠. 어우, 최고입니다. 트리케라톱스하고 이 사벨타이거도 이제 다리가 되잖아요. 이 친구들 너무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자, 입 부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입 다 움직이고요. 열었다 닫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눈, 이건 이제 이중 이렇게 딱 끼우는 듯한 느낌으로 돼 있어서 너무나 도색도 깔끔하게 예쁘게 돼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꼬리가 이렇게 너무나 하찮고 귀엽죠. 앞발에 이 두 개의 이 크로, 이 발톱도 너무 귀엽고요. 고개 움직이고 입 이렇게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고, 자, 다리로 변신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맞는 이런 가동 능력을 보여줍니다. <laughs> 이렇게 하니까 목을 쑥 내놓고 보는 느낌 너무나 좋죠? 야, 프테라노돈 같은 경우에는요, 요렇게 해가지고 하늘을 나는 듯한 모습, 각도 예술이죠. 자, 위에서 봤을 때 핑크 포인트, 이제 핑크가 조종하기 때문에 이 핑크 포인트 넣어준 것도 예쁜데, 이 포 있죠, 포. 이 포가 굉장히 큽니다. 얘는 이제 기본 코어, 얘는 가슴팍, 얘는 팔, 이 사벨타이거 트리케라톱스는 다리가 되죠. 자, 이렇게 다섯 개의 수호수 메카들을 봤는데, 자, 이 수호수 메카들, 자, 다이노 탱커를 한번 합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호수들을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호수가 먼저 합체해서 다이노 탱커가 됩니다. 자, 먼저 트리케라톱스 입을 꽉 닫아주고요. 얼굴을 내려서 몸쪽으로 완전히 밀착을 시켜줍니다. 자, 꼬리포는 등 이 부분으로 이렇게 수납해주면 합체 준비 완료. 사벨타이거 입 꽉 다물어주고요. 고개는 살짝 이렇게 내려줍니다. 제일 밑으로 내려준 게 이 모습이에요. 자, 앞다리는 쫙 펴서 앞으로 뻗어주고요. 이렇게 뒷다리는 안쪽으로 수납해줍니다. 자, 이 하찮은 꼬리도 등 쪽으로 수납해주면 합체 준비 완료. 자, 프테라노돈의 경우에는 날개를 활강하듯이 이렇게 해주고요. 고개 살짝 이렇게 젖혀주고, 자, 이 거대한 포 두 개를 떼주게 되면은 합체 준비 완료. 자, 트리케라톱스. 자, 트리케라톱스는요, 이 팔 있죠? 팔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밀어 넣어줍니다. 자, 그래서 합체할 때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고요. 자, 이 입은 다물어도 좋고 이렇게 벌린 모습도 좋은데 저는 이 부분 이렇게 입을 좀 벌리고 있는 게 더 공룡스럽고 멋있더라고요. 참고로 입안에 거대한 포 두문 보이시죠? 디럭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스티커로 되어 있는데 이 마이티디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몰드로 되어 있어서 너무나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가슴팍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줘서 자, 여기에 이 맘모스 얼굴이 딱 들어갈 수 있는 조인트가 들어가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자, 앞다리는요, 이렇게 쫙 펼쳐주고요. 다리를 한 바퀴 돌려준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줍니다. 여기 보면 이동하는 게 보이죠? 밑으로 이렇게 이동한 다음에 한 바퀴를 돌려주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앞에 부분을 이렇게 펴줍니다. 앞에를 쫙 이렇게 펴서 다리를 한 바퀴 돌린 그런 포인트만 알고 있으면 되고요. 자, 꼬리는 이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이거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합체 준비 완료. 자, 주마모스 얼굴 떼주고요. 자, 팔을 이렇게 좌우로 전개가 되죠. 자, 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거를 뒤로, 얘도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발 같은 경우가 이제 중요한데, 여기 이 어깨 여기를 이렇게 M자를 펴줘야지 이 부분이 이제 자연스럽게 여기가 앞으로 나란히가 되는 거예요. 앞으로 나란히를 한 상태에서 여기 이 뒷굽 있죠? 이 뒷굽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래야지 이 홈이 생기면서 이 홈에 거대한 포를 끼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진짜로 앞으로 나란히. 자, 이러면은 합체 준비 완료입니다. 자, 여기 뒤에 보면은 구멍하고 홈이 있는데, 자, 맞춰가지고 먼저 여기를 끼워줘요. 쑥 넣어주고, 자, 여기 홈, 이 조인트를 끼워줍니다. 아이고, 이렇게 끼워주고 뒤에 끼워주고 정확히. 자, 그러면은 쏙 맞게 들어가고요. 얘는요, 좀 넣는 방식이 넣은 다음에 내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넣은 다음에 내려요. 그러면은 쏙 하고 들어가요. 그러면 이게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아, 이거 지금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넣고 내린다. 넣고 내린다. 그러면은 딱 하면서 이제 맞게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 이제 포 있죠? 이 포를 여기다가 여기 조인트 되는 부분에다가 끼워줍니다. 이렇게. 자, 포를 끼워주고, 자, 여기 방패 손잡이 같은 부분을 이렇게 밖으로 빼주게 되면은, 자, 이 조인트가 티 나오거든요. 요거를 안쪽에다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럼 정확하게 쏙 들어가요. 자, 마지막 이 방금 포를 끼웠던 이 홈 두 개 보이죠? 이 홈 두 개를 이거를 이렇게 위로 올려줘야 되거든요. 여기 조인트가. 아유, 여기 손톱이 있어야지. 자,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요. 두 개가. 여기를 이제 발에다가 딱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끼워주고 날개가 이렇게 활강 상태라고 했잖아요. 자, 이 상태가 되면은 다이노 탱커 완성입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꼬리하고 이 다리가 딱 지지가 되면서 정확하게 달려가는 모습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멋있죠? 뻥뻥뻥뻥 쏘면서 돌진하는, 멋있습니다. 저돌적인 모습입니다. 자, 이제 이 메가조드 대수신의 꽃입니다. 로봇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테라노돈 분리. 자, 뒤에 있는 요거 있죠? 이것도 분리. 자, 이 친구 이렇게 세웁니다. 푹 쭉. 자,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얼굴을 들어줍니다. 이렇게 얼굴을 들어주면서요, 이 다리도 맞춰서 이렇게 따라와야 돼요. 자, 이 검치호의 이빨을 위로 올려줘야 됩니다. 이게 밑으로 되면은 땅에 닿겠죠. 자, 그럼 다리 부분은 이제 변신이 완료가 된 거고요. 자, 맘모스의 얼굴을 빼줍니다. 자, 이거는 그대로 나중에 대수신의 방패가 됩니다. 포 두 개를 떼주고요. 자, 뗀 포를요, 여기 요 조인트 보이죠? 이 조인트를 여기 구멍에다가 이렇게 맞춰서 끼워줍니다. 양쪽 어깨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는 거예요. 자, 탱크일 땐 이게 내려가 있었잖아요. 자, 로봇일 때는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 자, 이제 팔, 얼굴 남았죠? 자, 이제 팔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이게 지금 이렇게 커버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리셔야 돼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돌리고 카바를 꾹 닫고 돌려줍니다. 자, 이쪽도 한 바퀴를 이렇게 돌려주고요. 카바를 꾹 닫고 돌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을 자연스럽게 내려줍니다. 자, 원래는 얼굴이 밑으로 쏙 들어가고 이 뒤에 있는 귀가 착 펴지면서 얼굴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떼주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요 방패를 끼웠던, 그러니까 주 맘모스의 얼굴을 끼웠던 부분 내려주고요. 자, 여기다가 얼굴을 꾹 눌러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프테라노돈의 가슴팍에서 이 카바를 분리하고요. 이 분리된 카바를 요 홈에다 맞춰서 잘 꾹 끼워줍니다. 자, 그러면은 짜잔! 얼굴 멋있게 보여야지. 자, 이렇게 대수신 변신 완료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디럭스하고 거의 비슷한 합체 방식인데요. 이 카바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다리를 끼우는 부분은 살짝 다릅니다. 일단 얼굴 같은 부분은 이제 이렇게 교체형이기 때문에 되게 간편하고요. 자, 이게 이 맘모스의 가동 범위가 그대로 움직이고 이렇게 허리도 숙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얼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색 눈 정말 예쁘게 잘 분할이 돼 있고요. 노란색 뿔에 흰색, 그 다음에 검은색 이 먹성 같은 부분 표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맘모스를 뜻하는 M인가요? 메가조드의 M인가요? 이 M자 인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자, 프테라노돈의 이런 내부 디테일, 여기도 이런 부분 너무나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요, 이 부분을 떼줘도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붙여도 되고 떼도 됩니다. 이제 뗐을 때 그 동그라미 그 끼우는 이제 조인트가 튀어나와서 저는 이렇게 붙여놓은 게 더 예쁘더라고요. 와, 이렇게 손 보세요. 이게 지금 팔이 짧으니까 용자건법만 안 될 뿐이지 거의 웬만한 자세가 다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예쁜데요. 짜잔. 자, 이제 무장을 한번 끼워보도록 할까요? 자, 무장은 갓혼, 맘모스의 얼굴 방패인데 이 갓혼을 보고 한마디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렇게 맵기로 반딱반딱 너무 예쁘게 잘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제 손파츠 같은 경우에는 무기를 끼우는 손과 편손이 있는데요. 자, 무기를 끼우기 위해서는 이렇게 구멍이 뚫어져 있는 무기손을 사용해야 됩니다. 왼손, 오른손. 일단은 오른손에 갓혼을 끼워주고요. 그냥 주먹을 뺀 다음에 갓혼을 끼워줍니다. 어우, 뻑뻑하다. 좋다. 자, 그리고 한쪽 손을 뺀 다음에 자, 실드, 방패 여기다가 주먹에 딱 끼워주고 예쁘게 끼워줍니다. 아우, 굉장히 빡빡한데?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어떤가요, 여러분? 굉장히 멋있는 메가조드 완성입니다. 우와! 자세 봐. 와, 얘는 귀여우면서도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
와, 얼굴 진짜 멋있습니다. 일단 이게 크기가 합금이 안 들어가 있고 가격이 ES보다 살짝 싸서 굉장히 작게 나오지 않나 걱정을 했는데요. 자, 여러분, 최근에 발매된 고라이온과의 크기입니다. 자, 고라이온과 비교해도 꿀리지가 않죠. 오히려 얼굴 크기로는 더 고라이온이 작죠. 얼굴이 크다 보니까 좀 더 SD스러운 느낌 있죠? 슈퍼 디폼, 마이티 디폼드의 주제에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바이캄프랑 같이 이렇게 세워놔 볼게요. 어떠신가요? ES 합금과 같이 놔둬도 위화감이 없죠. 자, 너무나 잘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총평입니다. 자, 이 메가조드는 지금 현재 대수신, 이거는 이제 마이티 디폼드의 시리즈 1이고, 자, 시리즈 2로 광전사 마스크맨의 그레이트 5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1탄하고 2탄이 전대물로 나왔거든요. 자, 이런 추세라면은 바이오 로보라든지 썬발칸, 심지어 다이덴진도 이렇게 SD 스타일로 나오지 않을까 큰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래 액션토이즈 열심히 일해가지고 우리들이 좋아하는 정말 추억의 전대물들, 특히 고전대들 다 이 마이티 디폼드 시리즈로 나왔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와, 간만에 진짜 물건다운 물건이 나온 것 같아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없으신 분들 빨리 지르십시오. 프리미엄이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반창고TV 짐꾼 마이티 디폼드의 메가조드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